우리 참외 병원 가자. 오늘 병원 가자. 우리 참외, 참외분. 너 막 귀가 너무 임마. 자, 우리 참외 병원 갈 겁니다. 얘가 귀가 너무 안 좋아가지고.
뭐요?
너 병원 가야 돼 너.
이보시오.
어리둥절하지 말고.
이보시오.
병원 가서 진찰 좀 받자. 왜 <laughs> 이렇게 어리둥절하냐 너. 왜? 지금 현실 인정할 수 없어서 지금? 병, 왜 이렇게 망연자실해 임마. 병 가야지. 이 귀때기 봐봐, 귀때기. 이 썩을. 자, 어쨌든 오늘 참외 병원을 가겠습니다. 가자 병원. 우리 참외. 응? 뭐야 참외. 도망간다고 임마.
참 진짜. 내 이불에다 모래사장 진짜 모래를 다 뿌려놨어, 씨.
참치?
어.
유미 해변으로 데려다주고 싶었나 보군.
안 돼!
참외.
안 돼!
출동하자. 너 임마 계속 어? 딱지 생겨갖고 안 없어지잖아. 가야지.
말까 근데? 쏠까봐.
참외 병원 가자. 병원 가서 우리 의사 선생님 오손도손 상의 좀 해보자. 자, 출발해볼까? 자, 저는 출발하겠습니다, 여러분. <laughs> 병원 가자. 짜잔, 참외 잡혔고요. <laughs> 에이구. 가자. 출동. 내가 열어줄게, 문. 아, 날씨 엄청 좋아. 미쳤어, 미치. 시외 날씨 맞나 이거? 자, 과연 누가 있을 것인지? 마동아, 너 이제 <laughs> 여기 벗어나질 않냐? 날씨도 좋은데, 어? 미안해? 알았어. 허이, 샤. 자, 타십시오. 잘 쓰라, 마동. 마동아, 잘 쓰라. <laughs> 자, 다녀오겠습니다, 여러분. 우리 병원 가지 마, 너. 너 병원 진짜 1년 만에 간다. 너 병원 안 가, 이제 너 팔아먹을 거야, 이제 너. 하도 말 안 듣는 게. 저기 할머니 집에 너 던져놓고 올 거야, 이제 너 이제.
동공 커진 거 봐. 눈 동그래진 거 봐.
너 이제 할머니 집 갈 거야, 임마. 거기서 이제 평생 살아, 이제. 이놈 새끼 맨날 말 안 듣고 하니까 막 가야지. 가자, 할머니 집으로. <laughs> 자, 가겠습니다, 여러분. 참에 가자, 병원. 다 왔다. 너 보이냐, 너? 아이고. <laughs> 어? 너 임마 이제 할머니 집에 팔려나가, 임마. 너 가서 시골냥이야 살아, 이제. 말 안 들으니까 임마 시골에 팔려가는 거야, 임마. 싫어? 가기 싫어? 너 가야지. 가자, 할머니랑 오손도손 살자.
가자. <laughs> 자, 우리 가자 이제 참외.
차도 난리다.
너 말 잘 들어가지고 안 팔아먹었다. 어? 엄마 말 안 들었으면 그냥 바로 버리고 오려고 했어.
삐졌어, 삐졌어, 지금.
말 잘 들어가지고 다 집으로 가자 이제. 운 좋은 줄 알아라 이제. 어? 운 좋은 녀석. 자, 저는 또 집으로 가겠습니다, 여러분. <laughs> 참외 치료 병원 탐방기 끝.
어우야.
임마, 너 임마 안 팔려고 한 걸 행운으로 생각해라. 운 좋은 줄 알아 임마. 새끼야. 응?
처음에는 애교가 많아서 엄마 다시 데리고 왔어. 버리려다가.
애교 모아서 살아난 줄 알아라. <laughs> 자, 집에 왔군요. 역시 집이 최고. 집 최고. 자, 우리 마동이 어디 갔어? 마동이. 날씨가 따뜻한 게 다, 여기 있네?
아, 집에서 다
아이고, 마동아.
들어와, 손 들어가.
마동아. 잘 쉬냐? 날씨가 미쳤다. 12월인데. 야, 뭐냐? 참머신 뭐하고 있어? 어허이, 아주 그냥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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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양팔자, 상팔자. 자, 이제 가도. 자, 탈출! 자, 참외 탈출쇼를 보여드리겠습니다, 여러분. <laughs> 안 열려. 자, 나와, 이제 참외. 자, 넌 자유다, 이제. 프리덤. 프리덤! 참외, 프리덤! 나와, 이제. 나와. 집에 왔다.
미안해.
집에 왔네. <laughs> 집에 왔네, 참외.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<laughs> 집이 좋지? 아이고, 이놈아. 자, 쉬어, 이제. 아포. 아이고, 고생했다. 응? 자, 참외 병원 갔다 와쇼. 끝났습니다, 여러분. 자, 다음에 또 어떤 고양이가 병원에 가게 될지 <laughs> 기대가 되는군요. 아유, 참외 눈물이야, 아주 그냥 진짜. 아, 나 미쳐버리겠다. 너 때문에 진짜 어떻게 하냐. 온갖 방법을 써도 참외 눈물은 진짜 이거 마르지 않는군요. 아이고, 눈이야 석탄이 나오네 이제. 큰일 났네. 씨. 석탄 공장 참어르신. 마동이가 더 깨끗한 것 같아, 참치보다. <laughs> 루팡이 보고 싶지 않아. 이제 루팡이 안에 아주 그냥 따뜻하게 잘 지나고 있습니다. 자, 하여튼간에 저는 쉬겠습니다, 여러분. 안녕. 안녕. <laughs> 안녕.
오빠 이거 저기 위에다 다시 올려줘.
오케이. 안녕.
물 다 먹었어.